안녕하세요. 오늘은 1인용 라이브 방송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것은 1인용 방송장비 모든 구성품이거든요. 제가 먼저 저 삼각대부터 조립해 보겠습니다. 삼각대는요, 최소 70cm부터 2m 10까지 조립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나사를 풀어주시면 3단계로 1단계, 2단계 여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높이 사용을 안 하겠죠. 오늘은 그냥 조립하는 설명이기 때문에 최대한 낮게 해서 조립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각대를 조립해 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을 여기에 보시면 또 나사가 있습니다. 나사를 꼭 조여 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명, 어마어마한 큰 조명이죠. 가로 52cm. 여기에 보시면 풀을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앞으로 이렇게 당겨 주신 다음에 여기에 보이시는 이것은 운송시 박스에 마찰이 생겨서 박스에 구멍이 날까봐 이 뚜껑을 장착한 거거든요. 물건 받으신 다음에 조립하실 때는 이 뚜껑을 버려줘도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핸드폰 거치대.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할 때 뭐 유튜브라든가 아프리카 TV 방송할 때 핸드폰으로 보통 하시잖아요. 여기에다가 핸드폰을 3개나 꽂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런 장치가 있습니다. 이런 장치. 여기에 보시면 핸드폰 홀드가 있어요. 핸드폰 홀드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은 어디에다 장착하냐면요, 이거를 풀으셔서 여기에다가 기둥에다가 꾹 껴주신 다음에 다시 너트를 넣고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간격은 상황에 맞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위에다가 필요하다 그러면 위에다가 조립하시고, 밑에다가 필요하시면 밑에다가 조립하시고, 그리고 네 번째는 조명 중간에도 3개나 조립할 수 있는 홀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홀더가 이렇게 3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총 6대를, 카메라 6대, 핸드폰 6대를 조립할 수 있습니다. 높이를 낮추겠습니다. 두 번째도 여기에다가 구멍에다 맞춰서 돌려주시고, 세 번째는 좀 달라요. 중간에 여기에 보면 저 카메라, 뭐랄까, 카메라 후레쉬 꽂는 곳하고 비슷한 장치거든요. 이거를 풀어 주셔서 여기에다가 끼워 주신 다음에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가 흔들흔들 하는데 이거를 꼭 조여 주시면 되고요. 이것은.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이크도 있거든요. 마이크를 조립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마이크를 고정할 수 있는 장치예요. 일단은 이거를 풀어 주신 다음에 마이크 꽂이를 꽂아 주시고, 네, 다시 그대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기둥에다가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각도를 조절하실 때는, 마이크 각도를 조절하실 때는 이것을 풀러서, 이거를 풀러서 위로 하거나 밑으로 하셔서 원하는 위치에 맞추셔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마이크. 이번에는 어댑터. 어댑터 보시면 여기 해외 콘센트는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220V 콘센트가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거든요. 콘센트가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별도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멀티 어댑터라고 하시겠죠? 멀티 어댑터, 뭐 돼지코라고도 하고. 자, 이것을 이 뒤에 보시면 전기 꼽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꽂아주시면 오, 불이 들어옵니다. 엄청 환하죠? 우와, 대박 큽니다. 이 조명이 저 라이프 방송 조명 중에서 제일 큽니다. 지름이 52cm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USB 홀더가 하나 있는데, USB 홀더가 하나 있는데, 라이프 방송하실 때 핸드폰에 전기가 없을 때 USB 선으로 핸드폰을 충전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 대밖에 충전이 안 됩니다. 만약에 여러 대의 핸드폰을 충전하려면 저 확장 USB나 혹은 뭐 저 요즘에 저 케이블선 같은 거 잘 나오잖아요. 저 USB 하나 꽂고 여러 개로 할 수 있는 거, 오징어를 하나 뭐라고 하나 그거 보고 그런 것을 사셔서 이렇게 여러 대 핸드폰을 꽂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설명해 드릴 것은 여기에도 이상한 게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뭘까요? 이것은 저 예를 들어서 라이브 방송하는데 카메라와 의자 사이에 거리가 멀을 경우에는 마이크가 닿지가 않습니다. 마이크가 닿지가 않아요. 그럴 경우에는 마이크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예요. 여기에 보시면 이런 홀드가 있습니다. 이런 장치가 있습니다. 장치를 이렇게 맞춰 주신 다음에 이거를 풀으셔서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높이 조절. 테이블에 놔두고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있는데 이거는 뭐냐? 이것은 책상 위에다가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겁니다. 사용 방법은 일단은 이것을 풀으셔야 됩니다. 이것을 풀어 주신 다음에 이거를 풀어 주신 다음에 이거를 먼저 여기다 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다가 꽂아 주시고 다시 잠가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안으로 너무 빠져들어갔다 그러면 뒤쪽에서 이렇게 좀 밀어 주시면 나옵니다. 이것을 여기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라이브 방송할 때 카메라는 저기 있고 여기에는 뭐 다른 핸드폰으로 자기 라이브 방송하는 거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뭐 USB 케이블이 몇 개 있고요. 그리고 리모컨도 하나 있습니다. 이 리모컨은 저 핸드폰 블루투스만 키면, 핸드폰 블루투스만 켜두시고 여기에 보시면 on off가 있습니다. on에다 놔두시고 핸드폰 블루투스를 켜두시면요, 인식이 됩니다. 카메라라고. 그러면 그 연결을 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먼 데서. 이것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근데 고급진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이거 구매를 하실 때 그냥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도 사용을 할 만합니다. 사용을 할 만해요. 전문가급은 아니고요. 근데 다 중국어로 돼 있어서 뭐 사용해 보시면 아마 이렇게 사용 방법을 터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보시면 直播 2, 直播 2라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유튜브 방송이라든가 저 아프리카 방송 동시에 진행할 때 여기는 아프리카 방송 핸드폰을 꽂고 여기에다가는 유튜브 방송 핸드폰을 꽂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반주, 예를 들어서 저 방송할 때 노래를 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다가 반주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반주할 때 반주 케이블을 여기다 꼽으시고, 여기에 보시면 충전. 이거 지금 여기에 보시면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블 선을 꼽지 않아도, 충전 케이블을 꼽지 않아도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 몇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제 생각에는 대여섯 시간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전기가 없으면, 배터리가 없으면 다시 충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컴퓨터, 이거는 컴퓨터라는 뜻이에요. 컴퓨터하고 연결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이어폰, LG, 이것은 얼마이, 헤드셋과 마이크 같이 있는 그 장비를 여기다 꽂으시면 되고요. 이것은 电容麦, 电容麦가 뭔지는 잘 모르겠고, 아마 좀 더 고급스러운 마이크를 사용할 때 여기에다가 꽂는가 봐요. 그리고 动圈麦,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뭔지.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은 볼륨을, 그 마이크 볼륨을 조절하는 거고, 이것은 混音, 이것은 뭐랄까, 에코랄까 뭐랄까, 에코라고 그러죠. 에코를 작게 크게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맞다. 이거 전원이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전원을 켜야 됩니다. 네, 보시죠. 저 케이블, 충전 케이블을 꼽지 않는데도 전기가 와요. 그런 거 보니까 이 안에 저 배터리가 들어있다는 거죠. 내장 배터리가. 그리고 이것은效果音, 효과음. 그리고 효과음을 크게 했다, 작게 했다. 이것은 목소리를 변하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뭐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뭐 아기 목소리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변하게 만드는 거. 이것은 监听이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监听이 뭔지. 나중에 사용하시면서 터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녹음, 录音. 그리고 이건 음악의 소리 크기, 작기 조절하는 거. 그리고 이건 고음, 이거는 저음. 그리고 이 밑에는 전부 다 그거예요. 효과음이에요. 효과음. 그리고 여기 하나 있는 거 뭔가면 闪避라고 하는데, 우리가 음악 틀어놓고 말을 할 때 대화가 없을 때에는 음악만 나오고, 대화가 나오면 자동으로 배경음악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리겠죠. 监听, 이거 监听, 喊麦 잘 모르겠고, 이거는 뭐 박수 소리, 웃음소리, 이거는 낄낄낄 비웃는 소리, 이거는 뭐랄까 깐가, 뭐랄까 난감한 소리, <laughs> 총소리, 주의음, 이거 효과음이거든요, 전부 다. 이거는 집합, 처리, 뭐랄까 대피, 이거는 웃음소리, 이거는 환호소리, 小黄人, 小黄人 뭔지는 모르겠고, 뭐뭐다, 이거는 귀여운 소리, 贼拉拉, 贼拉拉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help me, help me. <laughs> 이것은 一起上, 다 함께 같이. 이거는 打的不错, 打得不错, 잘하셨습니다. 뭐를 하실 때 무엇을 잘 찾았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파우치가 하나 있어요. 이거 저 삼각대 파우치거든요. 휴대하고 다닐 때 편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1인용 방송 장비입니다. 핸드폰을 6개나 꽂을 수 있습니다. <laughs> 6개. 마이크. 여기 밑에 3개, 위에 3개. 네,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